New Gold Director 김설아.
네, 골드 디렉터 김설아 리더님의 소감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로잉업 new 골드 디렉터 김설아입니다. 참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저의 good news입니다. 너무도 오고 싶었던 곳을 이제서야 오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현재 춘천에서 음악학원을 운영하며 유사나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저녁 퇴근 후 느닷없는 카톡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설아야 잘 지내지? 로 시작해 내가 이거 먹어보니 너 생각이 나고 피곤한 너희 부부에게 도움이 될 것 같으니 궁금한 거 내가 보내줄게 라고 시작된 카톡은 지금의 헬스팩을 비롯해서 유사나의 전 제품이 다 적혀져 있는 카톡이었습니다. 혹시 이런 카톡을 보고 오신 분이 있으실까요? 하지만 저에게는, 하지만 저에게는 이것이 통했습니다. 저는 파이프오르간을 전공한 음대생이었습니다. 넉넉하진 않지만 고집을 피우면 원하는 것들을 얻을 수 있는 가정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자랐습니다. 음악을 전공하니 부모님은 물론이거니와 남동생까지도 희생하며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어야 했습니다. 아빠는 제가 공부하러 다닐 때 자식이 음악 전공한다고 하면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니면서 말리고 싶다라고 하셨을 정도니까요. 하지만 이런 가족 희생이 있었지만 제 꿈을 이뤄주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늘 경쟁을 해야 했고 꽉 막힌 연습실에서 피똥을 싸가며 나와의 싸움을 해야 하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그러던 중 마지막 학기 졸업 연주를 남겨두고 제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전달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빠의 말기암 선고. 제게는 상상할 수 없는 어려움과 슬픔이 몰아쳐왔습니다. 당시 아빠의 나이는 만 사십구 세. 이미 진행이 많이 되었던 터라 그 어떤 방법도 병원에서는 해줄 수 있는 게 없고 육 개월만 남겨두고 있다는 것이 마지막 의사의 말이었습니다. 사업을 하셨던 아빠는 밤낮 없이 쉬지 않고 일했는데 그 열심과 맞바꾼 것이 암이라는 병명에 우리 가족은 더 이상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엄마는 아빠를 도와 사업을 하고 계셨고 남동생 역시 대학생이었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아빠의 죽음은 저희 가정의 큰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너무 억울했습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지 못하고 이렇게 아빠를 보내야 하는 것이 제겐 너무도 큰 충격이었습니다.
건강한 삶, 돈에 끌려다니지 않는 삶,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없는 삶, 그 어떤 것도 제 힘으로 지켜낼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처음으로 제가 느낀 갑작스런 이별과 상실감, 너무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제가 유사나를 처음 만났을 때는 제게 그 어떤 것보다도 기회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어떤 것보다도 건강을 지킬 수 있다라는 강력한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유사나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싱가포르에서 열린 아시아 컨벤션에 처음 참석했는데 갑자기 띵동 문자에 유사나 헬스사이언스에서 십일만 오천 원이 입금되었습니다. 라는 문자를 받게 됩니다. 그때 깨닫게 되었습니다. 나는 지금 이렇게 강의를 듣고 여행을 하고 있는데 내 통장에 십일만 오천 원? 이것이 진정한 권리 수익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유사나는 안 할 이유보다 해야 할 이유가 더 많다라는 확신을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유사나에 더 열심히 시스템에 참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음악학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학원에 정년이 없다고 생각하고 있었지만 이번 코로나를 만나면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시간이 더 빠르게 나의 나이와 상관없이 정년이 줄어들고 있다는 것을 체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유사나를 이천십육 년도에 만났습니다. 참 오래됐죠? 유사나를 알아보면서 권리 수익에 눈을 뜨는 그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지 깨닫게 되면서 모든 시스템, 시스템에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저의 습관을 무시할 수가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열정을 가지고 시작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해이해지고 저의 옛 습관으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코로나가 시작된 이천이십 년 정점을 찍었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날 이유도 없고 사람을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 없는 상황. 그러다 보니 제 안에 게을렀던 습관들이 하나씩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건강도 챙기는 것에 소홀하게 되었죠. 그러던 중 그룹 내에서 스폰서님의 안내 아래 Road to Success가 진행이 되었고 매일 아침 출근샷을 시작으로 저의 하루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저의 출근 시간에 관심이 없고 저 또한 나의 시간을 자유롭게 쓰고 있지 않나? 그게 유사나지 라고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던 저에게 알티에스는 저의 오래된 습관을 하나씩 고쳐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평소같이 책을 읽고 동영상을 보고 사람들에게 전단지나 사업 설명을 하는 것. 이것을 매일매일 나의 노트에 체크해나가면서 저 스스로 피드백하는 시간이 쌓여가기 시작했습니다. 책장에 쌓여있는 책들을 읽어나가면서 나의 것으로 만드는 시간, 동영상을 보면서 내 안에 부족했던 것이 무엇인지 다시 점검하는 셀프 리더십 시간. 하지만 무엇보다도 제가 바뀔 수 있었던 시스템은 바로 스폰서님과의 통화 상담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스폰서님은 말레이시아에 거주하고 계시고 저의 사업을 상담해 주시는 스폰서님과는 아주 어색한 사이였습니다. 그야말로 어사였죠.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전화번호 하나로 시작된 콜드의 스폰서와 파트너 관계. 사업하는데 이게 무슨 상관이겠어 했지만 친구로 지인으로 시작한 스폰서 파트너가 아니었기 때문에 저의 일상을 공유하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일 같았습니다. 스폰서님은 늘 제게 열린 마음으로 기다려주시고 리더님 함께 밥 먹어요. 같이 차 마셔요. 리더님 힘든 건 언제 도울게요? 라고 말씀해 주셨지만 제 안에서 스폰서님과의 관계는 여전히 콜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매일 통화를 해야만 하는 시스템이 처음에는 어색한 오 분, 그 다음 십 분, 그러다 한 시간, 두 시간 스폰서님과 통화를 해야지만 마음이 놓이는 상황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야말로 한 라인이 된 거죠. 콜드에서 웜으로, 아니 hot으로 바뀌기 시작하니 제가 원하던 사업의 그림도 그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코로나로 시작된 이천이십 년, 일 년간 제게 옛 습관으로 자리 잡았던 것이 하나씩 없어지고 좋은 유사나의 습관들이 몸에 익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리셋을 할 때 육 개월에서 일 년은 꾸준히 드셔야 세포 성형이 되야 건강해지실 수 있어요 라고 안내하듯이 제 안에는 마인드 리셋이 되니 행동, 말투, 표정 모든 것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스폰서님을 대하는 태도도 달라지기 시작했죠. 알티에스가 몸에 익기 시작하고 그로잉업에서 Road to Gold 시스템을 시작한다고 했을 때 정말 감사하게도 참여할 수 있었고 이 기회를 꼭 잡아야 되겠다고 느꼈습니다. 그로잉업의 스타 다이아몬드님들과 함께 매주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가슴 벅차고 기쁜 일이었습니다. 형제라 리더님들의 한 주간에 열심히 뛴 내용을 들으면서 함께 공감하고 피드백을 들으며 들은 내용대로 행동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제 안에 가슴을 과 머리를 강타하는 한마디. 유사나로 성공하고 싶으세요? 그러면 유사나 할 수 있는 환경으로 바꾸세요. 쉬운 말 같았지만 제 안에서 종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내가 성장하지 않고 멈춰있던 이유를 하나씩 깨닫게 되었습니다. 유사나는 자유롭게 시간을 쓸 수 있는 만큼 그때마다 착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일주일에 한 명, 두 명 겨우 만나면서 유사나 사업한다고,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힘들다고 말이죠. 가장 좋은 핑계거리입니다. 하지만 그 생각을 핑계가 아닌 그 시간만큼 최선을 다한다면 누구든지 할 수 있습니다. 유사나는 반드시 분명히 되는 일입니다. 제가 골드를 진행하면서 생각대로 되어지지 않는 순간들이 올 때마다 스폰서님 어떡해요 어떡해요 여쭤보면 스폰서님은 늘 리더님 무조건 될 거예요. 반드시 됩니다. 라는 말씀에 끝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매일 고개를 통해 용기를 내고 스폰서님과 소통하며 매일 마음을 다잡고 그로잉업의 시스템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행동한 것이 저의 가장 큰 변화였고 성장의 힘이 되었습니다. 유사나는 사회에서처럼 상대평가가 아닙니다. 절대로 남과 비교하며 나가지 마세요. 나 자신과의 약속을 우선으로 여기고 나와의 싸움에서 지지 말고 할 수 있다고 격려하면 반드시 분명히 됩니다.
저도 했으니까요. 저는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유사나를 하면서 가장 좋은 점은 내 안에 강점과 장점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일입니다. 저는 모죽 이야기를 좋아합니다. 오 년간 뿌리를 깊게 내린 모죽은 매일 빠르게 성장한다고 합니다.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은 뿌리를 내리고 있는 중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뿌리를 내렸으니 이제는 탄탄하고 곧게 뻗어나가는 성장하는 리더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파트너님의 성장을 위해 노력하는 리더가 되겠습니다. 유사나 안에서 진정한 건강, 시간의 자유, 경제적 자유 꼭 누리며 그로잉업하는 선한 영향을 끼치는 리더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For Mama, I come to bargain.